1년 차에는 고사리대가 우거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밖에 안 우거졌잖아요. 이렇게 해요. 풀 관리만 잘 하시면 싹 우거지거든요. 저희는 풀 관리를 좀 바빠서 종근 작업 때문에 못해서 좀 이렇고요. 살짝 고사리가 지금 보이잖아요. 제대로 되면은 이렇게 둑같이 이렇게 고사리대가 우거지면은 풀이 안 나요. 2년차부터는. 그러니까 1년차 관리만 잘 해주시면 돼요. 저렇게 고사리대 우거지면은 멀칭이 되면은 풀이 안 납니다. 풀이 못 자라죠. 1년 차에만 제초제를 쓰시고 2년 차부터는 거의 고사리 손제초로 고사리대 멀칭이 돼서 풀이 안 나기 때문에 아주 수월해집니다. 하여튼 1년, 2년차, 1년차는 제초제를 좀 쓰시고 저희가 가르쳐 드린 대로 발억제제, 잎제 심자말자 3일 안에 바로 뿌리시고요. 그리고 풀이 보이면 바스타 액제로, 유제로 라쏘 섞어 가지고 뿌리시고, 그리고 라쏘를 섞어 뿌렸을 때는 한 달 안 뿌려도 되고 한 달에 한 번씩 장마 전까지 제초제를 뿌리시면 됩니다. 라쏘, 듀알골드를 잎제 가루약을 한 달에 한 번씩 뿌리시고 그 다음부터 손제초를 하시면 돼요. 아주 수월합니다. 그러면요. 손으로 다 매려면 힘들거든요. 제초 관리가.